예.
아, 잘 지냈어요? 잘 지냈어요?
아, 너무 멋있어.
오랜만에 뵙네요.
<laughs> 앉아, 앉아, 앉아.
쉽지 않아요?
날씨 좀 춥네.
네, 형 오니까 좋다. 저 처음 왔잖아요.
경기장도 처음이고.
경기장은 <clears throat> 자주 와요. 하고 핑계 대고.
좀. 근데 내가 나 일했어. <laughs> 나 일했어.
하고 핑계 대고.
열심히 했어 아주.
들었어요. 금방 끝냈다며.
비 오더라고. 그래서 안에서 많이 찍었지.
아, 제가 많이 기대죠. 어디까지나 항상 제가 어떤 일을 해도 저의 편에 대주는 사람이잖아요. 많은 거를 배울 수 있는 형인 것 같아요.
저는 흥민이를 핸드폰에 어떻게 저장을 해놨냐면 손샤인이라고 저장을 해놨어요. 승리를 하거나 골을 넣었다 이런 좋은 소식을 들으면 그 하루가 되게 기분이 좋게 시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저 빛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손샤인이라고 저장을 해놨는데 그런 존재가 아닐까 싶어요.
형 오니까 좋네요, 그래도.
맞아?
어? 아, 진짜로, 진짜로. 근데 그런 건 있다, 형, 진짜. 여기 이렇게 오래 있으면 한국 가서 좀 맛있는 거 먹고 싶은 약간.
한국도 맛집 많지. 한국에 오면 주로 뭐 먹어?
분식을 나는 엄청 좋아해요.
나도 분식 좋아해. 너 축구 볼 때 떡볶이 먹는 게 제일 좋아. 떡볶이 먹으면서 맥주 한잔 하면서 보는 거.
형. 이거는 진짜 어떻게 만들었나 몰라. 떡볶이 싫어하는 사람 있나?
분식 싫어하는 사람 많지.
떡볶이를?
응. 못 먹는 거 있어?
향 나는 거.
나 고수 못 먹어.
난 깻잎도 못 먹어요.
아, 그래?
향에 약해요. 그러니까 향이 센 거는 고수는 아예 입 근처도 못 대고 미나리 뭐 이런 거 있잖아.
나도. 아, 미나리.
와, 큰일 나, 큰일 나. 저거.
생강.
어우, 생각도 하기 싫다.
음식을 좀 가리는 게 많더라고요, 생각보다. 너 되게 애기 입맛이구나. <laughs> 저보다 더 심한 사람 거의 없는데 옆에 있더라고요. 떡볶이랑 야식으로 비빔만두 이런 거. 약간 쫄면에다 비빔만두 이런 거.
근데 나는 형 야식을 여기 있으면 진짜 생각을 아예 안 해. 할 수가 없고 일단 일찍 자니까 <laughs> 일찍 자잖아요.
그 전에 자잖아.
일찍 자.
열심히 자니까.
<laughs> 일찍 자니까. 근데 한국 가면 좀 늦게 자요. 좀 아까워서.
안쓰럽다, 야.
좀 이거 그러니까 한국 가면 되게 늦게 자서 좀 늦게 자려고 노력하고 되게 일찍 일어나. 눈이 떠져 그냥 막.
Darling, you mean the whole wide world to me. Darling, you are sweeter than I ever dreamed. Darling, you make me believe in make believe.
형한테 이렇게 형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형한테 배우는 점이 진짜 많은 것 같아.
너한테 배울 게 뭐겠지?
아니 그냥 막 이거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형이 그때 우리 끝나고도 만나서 얘기하고 막 이런 거 보면 그냥 형한테 고맙고 형한테 그냥 많은 걸 느껴요.
굉장히 쑥스럽네. 감사합니다.
나는 어릴 때 유럽을 나와가지고 친한 사람이 없어요. 친구도 없고. 근데 형하고 이렇게 되게 확 가까워졌잖아, 우리가. 그때 뭐 영국에서 만난 이후로 되게 많이 가까워졌다고 생각하는데 나한테는 진짜 좀 많이 큰 힘이 되지, 형이란 존재가.